비가 정신없이 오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비가 올 때 하기 좋은 얘기, 파리의 교통 패스 시스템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파리의 그 전철표, 버스표 이런 게 예전에는 다 그 종이로 나왔었는데 작년 시월부터 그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팬데믹 때문에 여행을 못 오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한 이 년 전부터 이제 풀리면서 오시게 됐을 때 그 종이로 만든 티켓을 낱장씩 구입이 불가능하다는 거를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. 그 환경보호 차원에서 이제 종이 사용을 좀 줄인다 하는 목표로 이제 그게 없어졌는데, 어, 그게 없어져서 생긴 게 무엇이냐 하면 이제 나비고라는 패스가 있어요. 패스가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티켓입니다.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어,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어, 보통 여행자, 여행 오신 분들이 많이 구입해서 쓸 수 있는 거는 이제 나비고라는 이름인데, 이 나비고 일주일권, 한 달권 이런 게 있고, 근데 이제 일주일권이나 한 달권, 특히 일주일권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만약에 수요일이나 목요일날 왔다 해도 그 일주일권을 사면 그 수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이 아니고 그냥 수, 목, 금, 토, 일까지밖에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, 어, 만약에 일주일권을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증명사진을 한 장 필히 갖고 오셔야 돼요. 그래서 이 패스 뒷면에 이제 이렇게 증명사진을 이제 붙여야 됩니다. 어, 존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져요. 내가 가고자 하는 존이 몇 존이냐. 보통 파리는 이 존까지를 이제 파리 시내를 이 존까지라고 하고요. 이제 오 존까지 있는데 오 존은 이제 그 근교죠. 파리 근교. 만약에 내가 베르사유도 가고 디즈니랜드도 가고 그다음에 그 아울렛으로 유명한 뭐 라발레를 갈 예정이다. 근데 그런 근교로 가는 티켓은 이제 그 티켓 머신 파는 데 가면은 종이로 된 걸로 한 장씩 구입이 가능해요. 근데 그게 귀찮다. 그러면 내가 가려고 하는 것이 몇 존에 있는지, 있는지를 미리 사전에 좀 알아보시고, 어, 그렇게 구입을, 나비고를 몇 존, 뭐 오 존짜리를 사겠다. 그러니까 가격은 달라지죠. 일 존, 이 존짜리랑. 네, 그런 걸 구입하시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한 달 있겠다. 그러면 한 달짜리도 이제 일주일권처럼 내용은 같아요.
아니면 이제 일, 이 존까지 파리 시내에서 사용하는 게 제일 싸니까 그걸 사시고 어, 근교로 나가실 때는 그 근교로 나가는 건 또 종이 티켓을 낱장으로 팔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구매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회수권이라고 예전에 많이들 썼었어요. 그래서 열 장짜리를 이제 까르네라고 부르는데 그 까르네를 하나 사서 그러니까 이제 종이로 된 거 열 개를 주죠. 그거가 이제 낱장으로 샀을 때보다 가격이 훨씬 더 좀 훨씬 더는 아니고 조금 조금 싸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썼었는데 그 까르네가 없어지면서 나비고 이지라는 게 생겼어요. 요게 그 까르네를 대체하는 이제 티켓입니다. 요거는 어떻게 구입을 하냐면 그 전철 타러 내려가시면 창구가 있어요. 사람이 없을 때도 되게 많은데 그 사람이 있을 때 이제 그 창구에 가셔서 나비고 이지를 달라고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걸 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플라스틱으로 된 요 나비고 이지는 그러니까 안에 티켓은 안 들어 있는 거죠. 요거를 이 유로에 팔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 유로를 내고 사시고 여기다가 충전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그 아저씨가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충전을 미리 해줄까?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면은 까르네를 하나를 할 건지 두 개를 할 건지를 선택하시면 돼요. 만약에 그 아저씨가 뭐 충전을 할래라는 말을 안 물어보면 뭐 충전을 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플라스틱 카드만 이 유로 주고 사신 후에 어, 그 주변에 있는 충전기기가 있어요. 우리나라 전철 타는 데랑 이제 비슷하죠? 그 충전기기에 가서 본인 신용카드를 꽂고 어, 까르네를 몇 개를 충전을 할 건지를 이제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까르네 하나를 충전을 한다. 그러면 이제 선택해서 충전을 하시면 이제 낱장 티켓 열 개가 충전이 되겠죠. 그럼 내가 보통 파리에서 어, 대충 몇 번을 전철이나 버스를 탈 것 같다라고 예상치를 이제 뽑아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까르네 개수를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티켓은 어, 뭐 트램, 버스, 전철, 알이알 어, 다 사용이 가능해요. 지방은 아니고요. 파리에서만. 지방은 제가 최근에 지방 갔던 적이 언제지? 작년에 리옹을 갔었나? 근데 거기는 이 아직 그 종이 티켓을 팔더라고요. 그 지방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파리는 그렇습니다. 그럼 이상 끝.